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오늘은 육분의 나침반을 이제 파는 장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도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요. 나침반이 추가되면서 이제 육분의 옵션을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특정 파밍을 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이들 구매하시는데, 이 육분의를 직접 사용해서 어떤 옵션을 어떻게 판매하는지 한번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 방법의 장점 및 단점을 먼저 알아보자면요. 우선 장점으로는 시간당으로 따지면 꽤 많은 수익이 좀 벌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걸 하면서 병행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육분의를 바르고 정렬하는 거 그 생각보다 되게 귀찮고요. 그리고 이제 티에프티를 사용하실 줄 알아야지 아마 판매하시는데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티에프티는 꼭 어떻게 사용하는지 숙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창고가 이제 넓을수록 좋습니다. 나침반이 엄청나게 많이 쌓이기 때문에 쿼드 창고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육분의를 판매하기 전에 이제 준비물로는 첫 번째는 네 개의 공허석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초기 자본이 필요합니다. 이제 네 개의 공허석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를 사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고요. 공허석에는 동일한 육분의 옵션이 뜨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가중치가 높은 옵션 세 개를 먼저 띄우고 나머지 한 개에다가 계속 반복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초기 자본이 어느 정도 있어야 각성한 육분의와 나침반을 사실 수가 있는데, 각성한 육분의는 일 액짜리 육십이 개에서 육십사 개 정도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개당 그러니까 한 삼 카오스 정도 되죠. 그리고 나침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락 대장이 판매를 하는데 개당 일 카오스에 판매를 합니다. 즉 육분의 나침반을 오 카오스 이상에는 판매를 해야지 일 카오스 이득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육분의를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에서 육분의 옵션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요쪽 이제 위쪽에 있는 건데, 요쪽에 육분의 옵션을 찍어 주셔야지 육분의를 이제 부여했을 때 삼 회가 아닌 사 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분의 옵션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는 이쪽에 보시면 공허석들이 네 개가 있죠. 여기에다가 세 개의 공허석에는 가중치가 높은 옵션들을 띄우셔야 됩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가중치가 높은 옵션들이 띄워줘야지 나머지 하나에서 그 옵션이 안 나오거든요. 이게 공허석에 발리는 육분의가 옵션이 중복해서 나오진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플레이어와 몬스터가 받는 땡땡 피해, 이제 저는 냉기와 카오스로 되어 있죠. 화염, 번개, 물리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거를 두 종류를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쪽에는 땡땡하는 성소 추가 등장, 이거를 발라줍니다. 이유는 이제 가중치가 높은데 가중치가 천이에요. 이게 받는 땡땡 피해가. 그리고 성소도 가중치가 천인데 성소는 하나를 넣어두면은 이제 두 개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혼자서 두 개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소 하나, 그리고 받는 피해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세 개를 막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나머지 하나에다가 이렇게 육분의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발라주시고 돈이 되는 게 나오면은 이렇게 나침반을 눌려서 이렇게 나침반에다가 이 육분의 옵션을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파수꾼 리그에서 판매되는 옵션 및 가격, 그리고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엑셀 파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어느 옵션이든 간에 팔리기는 하는데요. 잘 안 팔리는 옵션도 많고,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악성 재고로 좀 매물 쌓인 게 많거든요. 대체적으로 일단 비싼 옵들은 잘 팔립니다. 그리고 싼 옵션들은 잘 안 팔립니다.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제일 비싼 걸로는 보스가 정복자 맵을 드랍하는 거, 이게 일 액짜에서 백칠십 카 정도 사이에 되고 있는데, 시세를 좀 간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약간 그 거래되는 나침반의 가격을 이렇게 좀 정렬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제 비교하셔가지고 가격을 책정하시면 되고요. 사실상 직접 판매를 해보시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는 조금 더 싸게 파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 쪽 거를 보면은 이쪽 거랑 가격 차이가 조금 나거든요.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니고 가격 차이가 안 나는 것들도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아보니까 아, 이 가격에도 이건 좀 잘 팔린다 싶은 애들은 제가 이제 가격 그대로 두고 판매를 하고, 아, 이거는 이 가격으로 두니까 잘 안 팔리는데 하는 애들은 한 오 카오스 정도 다운을 해서 이렇게 가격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매일매일 시세가 어느 정도 변동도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지금은 파수꾼 리그에서 판매되는 옵션들이지 이게 매 리그마다 뭐 유행하는 런이라든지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나침반 옵션은 시즌마다 리그마다 다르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제일 비싼 거는 정복자 맵, 그리고 다음이 비싼 게 룬몬스터, 그 뒤로 이계몹, 파란 작물 등장, 군단 파편 및 상징 복제, 엘더맵 드랍, 환영거울, 차열라 균열, 쉐이퍼맵, 신성한 숲, 그리고 이번에 그 금고가 약제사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격앙댐 이것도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좀 잘 팔리고, 고유모비 타락댐 드랍 이것도 비싼데 잘 팔립니다. 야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 안 팔리더라고요. 알바 잘 팔리고, 작물 같은 것도 나름 괜찮게 팔리고, 준도 좀 잘 팔리고, 도금된 갑충석, 그러니까 가격이 어느 정도 이십 카 이상 되는 것들은 다 잘 팔립니다. 이십 카 이상 되는 거. 유혹하는 지도는 한 번 뽑아봤는데 안 팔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바알몬스터 및 선물 등장이라고 이제 이게 있는데, 이게 지금 티에프티 상에서는 십오 칸과 이십 칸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첫날부터 단 한 개도 못 팔아봤거든요. 누가 사간지 모르겠는데 이제 티에프티보다도 가격을 훨씬 싸게 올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안 팔리는 거 보니까 이거 누가 쓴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그래서 악성 재고예요. 악성 재고. <laughs> 이거는 아마 이번에 제가 또 하게 되면은 나침반으로 보관 안 해놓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단, 의식, 선구자 이런 거 잘 팔리고, 연합으로 얻는 정보 증가 이거 잘 안 팔리고요. 처음에는 이거 티에프티 가격표에 보면은 받는 번개, 화염, 카오스, 냉기 이거 전부 다 십 카오스에 거래된다고 올라와 있는데, 그래가지고 처음에 와 한 육십 개씩 뽑아놨다가 이게 팔리긴 팔려요. 팔리긴 팔리는데 진짜 잘 안 팔려요. 그리고 너무 자주 나오다 보니까 나침반을 먹는 것도 있고, 그 나침반 정리할 때 공간 차지하는 것도 장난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제 지금은 이거 안 뽑습니다. 팔리긴 팔립니다. 팔리긴 팔려요. 오 카오스 말고 한 육 카오스 정도로 팔리긴 합니다. 쫓기는 배신자도 이것도 잘 팔리는 편이고, 기복제 복제 진짜 안 팔리고요. 경택각 충석, 이 보스가 발 아이템 드랍 이것도 진짜 안 팔립니다. 이거 <laughs> 웬만하면 안 하신 걸 추천드리고, 균열 등장, 균열 좀 잘 팔리고, 마법무리 규모 증가나 이제 미확인 지도 무리 규모 증가 이것도 팔리긴 팔리는데 잘 팔리진 않아요. 은닉함 이거 좀 잘 팔리고, 금고 두 개 추가 등장 이것도 팔릴 땐 팔리다가 지금은 또 재고가 좀 많이 쌓여 있는데 잘 안 팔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처치시 바알 영혼 획득, 뭐 이 정도로 이제 보시고 어느 정도 참고하셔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이제 티에프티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런 것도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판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티에프티에 들어가면은 이제 대략적인 나침반 가격 및 영어 이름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리고 가격이 유동적으로 이제 계속 바뀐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바꿔가면서 판매하셔야 되고, 자, 그거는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각성한 육분의를 다 쓰고 나면은 나침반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판매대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정리해 놓고 개수 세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쭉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목록을 작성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목록을 직접 작성했었어요. 저는 몰랐거든요, 그 엑셀 파일이 있다는 걸. 그 엑셀 파일을 링크에다가 달아드릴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격이 좀 나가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단 말이죠. 지금 얼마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인지 다 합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내가 뭐 정복자 지도 두 개, 신선숲 두 개 뭐 이렇게 있다.
참고로 이쪽에 없는 것들도 있어요. 제가 소개드린 것 중에서 그런 거는 따로 적어 주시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적어 주시고 이쪽 결과창 가시면은 여기에다가 in-game name 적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제 나옵니다. 이 글을 이제 복사하셔 가지고 여기 티에프티에 오셔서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댓글에다 달아 놓을게요. 아니면은 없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저처럼 만들어 가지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의 경우에는 간편거래 게시판에서 판매를 합니다. 긴말로 이제 연락이 올 건데, 그러면 판매하고 올려둔 글이나 이런 거는 계속 수량이나 이런 걸 수정해 주셔야지 사시는 분들이 혼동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후기입니다. 이제 저는 처음에 십 엑자일 들고 시작했었는데 이게 그냥 슬금슬금 하니까 생각보다 좀 잘 벌리더라고요. 한 며칠 지나니까 한 사, 오십 액 정도 된 것 같고, 앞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좀 귀찮긴 한데 뭔가 다른 걸 병행하면서 하기에는 또 괜찮습니다. 티에프티에는 이제 십 분에 한 번씩만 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글 쓰셔서 이제 판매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돈 버는 방법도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